그럼 님이 보내야죠. 아셨어요? 몰랐어요? 아셨어요? 몰랐어요? 제가 독재자면 님을 부려먹지 않았을까요? 지금까지 계속? 아, 님 때문에 뽑기 망했어요. 아니, 맨날 내가 망한다면 좋아하던 사람이 왜 저래, 오늘. 뭘 7시인데 뭘 자요? 가지마요. 가지마요. 가면 제 셀카 보낼 거예요. 아, 맞다. 스페이스바 안 눌렀다. 눌렀어요. 아이, 아이, 아, 유병. 마이크 조던. 전 마이크 조던이에요. 반짝거려요, 머리가. 머리가 반짝거리면 좋은 거예요. 님 대머리예요. 바보야. 예. 일로 와보세요. 어딨어요? 안 볼 거예요. 가세요. 에이, 구라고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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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예요? 아, 님 빡빡이 아니에요. 닮았어요, 근데. 아이, 이거, 지 혼자 다 먹네, 이 나쁜 사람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아, 사슴 맛있겠다.
안녕하세요. 님 푸사 찾았어요. 님 푸사. 있어요. 님 푸사 찾았어요. 님 푸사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양파 있어요. 여기 양파. 이거 보세요. 양파요. <laughs> 아하하, 또 때려. 님 닮았으니까 양파죠. 아니요. 멀쩡한데요. 멀쩡하지 않으면 어떻게 제가 이 게임을 하고 있을까요? 뭐 쌉소리예요. 아, 저기 왜 싱크홀 앞이에요. 짜증나게. 저도 님 같아요. 당연히 먹어야죠. 아유, 바보. 잘했어요. 근데 님 어디 있어요? 아니, 잘했다는 거잖아요. 신종마을이다. 털어야지. 님, 아, 저기 보인다. 근데, 털어야 돼요, 먼저. 아셨어요? 몰랐어요? 어, 밧줄. 그 카타나 동굴 아니고 그걸걸요? 거기 그 해변가 쪽이죠. 아이, 아, 짜증나, 진짜. 어, 여기 동굴 있다. 님, 여기, 님, 여기 동굴 있어요. 예. 이거, 그거, 그 뭐지? 저기, 저거, 그, 싱크홀 동굴 내려간 곳 바로 옆에 또 다른 동굴 있거든요? 거기 쪽에 있어요. 갈래요? 갈래요? 아, 아, 전기톱 써보고 싶어요. 한 번도 못 써봤단 말이에요. 아, 왜 싫어요? 아, 재밌어요. 해보세요. 해봤어요? 아, 맨날 자러 간대, 뭐만 하면. 그만 좀 자요. 그러니까 키가 안 크는 거지. 알았어요, 몰랐어요. <laughs> 진짜 작아요? 몇인데요? 140 넘는다고요? 제 키가 170 몇인데? 170 조금 안 되나? 에헤, 아, 170 조금 넘는데. 아, 역시 나 너무 멋져. 아름다워.
아, 그럼 저보다 키 크든지요. 어, 뭐야, 이게. 뭐지, 이거? 여기 동굴이 있어요. 아이구나. 아, 이때 잘못 빠져서요. 왜 그래요? 아이, 또 협박해, 협박, 어? 알아요, 저 그런 거. 제가 이거 몇 판 해봤는데요. 아, 암 걸릴 것 같아. 네, 님, 걔 손가락 길이가 짧아요. 예, 말하세요. 짧아요. 예, 키, 아니, 아니에요. 아, 아니에요. 나가지 마요, 나가지 마요, 나가지 마요. 나가지 마요, 나가지 마요. <laughs> 아니, 왜 그렇게 생겼어요? <laughs> 님 왜 그렇게 생겼어요? 아니, 아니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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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아, 아니, 님 왜 이렇게 생겼어요? 아니, 와보세요. 님, 왜 그렇게 생겼어요? 님 약간, 그 마이클 조던 그 얼굴에다가 그 약간 곱슬머리 붙여놓은 느낌? 딱 그 느낌이에요. 아니요, 예, 예, 님 입술 퉁퉁해요. 님 퉁퉁이에요. 아유, 회로판 먹어야 돼요. 아니, 이거 파밍 해도 뭐라, 이거 왜? 어이가 없어요. 아셨어요? 사람이 파밍 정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님도 파밍 하잖아요. 파밍 안 하고 게임 이길 수 있어요? 아니, 당연히 사람이니까 말하고, 지금 사람이니까 지금 이렇게 게임하고, 사람이니까 지금 앉아서 이렇게 게임하는 거 아니겠어요? 몰랐어요. 아시죠? 아, 키 작은 사람. 근데 제 친구 중에도 그 키 작은 애 있던데. 그, 실명 깔 뻔했다, 잠시만. 까면 안 돼. 아, 이때 또 깔 뻔했어요. 아이, 아유, 아유, 아유. 키 짰다. 아셨어요? 키 짰다. 짰다예요, 이건. 짰다. 작다고요. 아이, 아이, 그 뭐라는 거야. 아이, 어, 한마디로, 아이, 몰라요. 아이, 짜증나. 아, 이거, 뼈 먹으러 왔는데도 뭐라 해. 약도 있고, 얼마나 좋은 데인데.
입만 필요 없는 거예요. 손님 먹지 마요. 약 먹지 마요. 아니, <laughs> 지가 먼저 해놓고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, 짜증나. 자기가 먼저 뭐라 해놓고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지? 니 때문에 피해망상 생기고. 또, <laughs> 내가 말 한마디만 한마디를 안 줘. 협박을 해가지고. 요. 뭐 봤어요? 아, 모닥불 만드세요, 빨리. 아이, 고기 구워야 돼요. 또 자는 척했다. 자는 척 해가지고. 맨날, 맨날 잠 보여? 잠만 보. 예, 걔들 약간 지능이 제 친구랑 비슷해서 그래요. 제 친구 중에 정말 멍청한 애가 있어요. 님, 자, 저도 그럼 디스 깔 수 있어요, 저도. 정당한, 아이, 빡빡이들 죽어. 이게 뭔 비하 발언이에요, 얘네들이 빡빡이니까 죽으라는 거죠. 맞는 말. 아, 왜, 아, 때렸어. 나빠. 기분 나빠. 짜증나. 태워, 이거. 남은 열기, 남은 열기. 아씨. 아, 님 바보예요, 근데? 님 바보예요? 아, 내가 할라 했네, 진짜. 이 바보 멍청이. 아, 맞다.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뭐 하는 거예요? 이 바보야. 제 얼굴을 보세요. 아, 더러워. 아, 못 보겠어. 님 닮아서요? 아, 지 혼자 먹어, 지 혼자 먹어, 지 혼자 먹어. 아, 비켜요. 이게 왜 이렇게 뚱뚱해. 아, 이거 저 뭐야. 왜 이래. 저보다 빠른 손가락 없을 거예요. 오케이. 아. 이런, 씨, 바보 멍청. 와, 와, 뼈 5개밖에 없어, 이 나쁜 사람. 전 산, 여기로 갈 거예요. 알아서 하세요. 했어요, 몰랐어요. 에이, 또 자러 간대, 뭐만 하면. 잠만 보여요? 맨날 자러 가게요? 아, 여기 내려와서 좀 싸우세요. 열심히 싸워라.
잠이 자요? 그래서 등짝 스매시 맞죠? 아니, 맞는 말이, 아니, 이거 쳐 맞는 말이잖아요, 이거는. 이건 맞는 말이잖아요. 아. 사람이 맞는 말. 사람이 맞는 말. 아, 뭐 하는 거야? 아. 아니, 불쑥 신기하게 생겼어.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지? 아니, 지나가면 될 것을 왜 저한테 따지는 거예요? 빨리 내와 싸워요. 제가 몸빵 할 테니까. 아이, 빨리 싸워요. 뭐 하는 거예요? 어그로 좀 끌어봐요. 저 내려가면 쳐 맞으니까. 아, 짜증나, 진짜. 아. 조그만 자식들! 어른한테 몸통 박치하는 녀석들. 오씨. 빠져요, 빠져. 엉덩이. 엉덩이. 덤벼라, 이 빡빡이야. 미안해. 빡빡이라서 미안해. 니 때문에 죽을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. 님, 칼. 왜 죽었어요, 선생님? 아니, 뭐 하는 거예요? 아니, 아니. 살려주고 있는데. 아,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살려줘. 피 채우고 있어요. 아이씨, 지금. 아니, 이거, 서인데. 와, 이 겁나 빨. 아이, 아이. 죽이고 있어요. 제발 그만해요. 협박 좀. 저도 사람이에요, 사람. 아, 거의 다 죽여가요. 기다려요. 와, 씨, 왜 이렇게 안 뒤져, 이거. 아, 하지 마요. 아니. 죽는다.
어우씨, 간신히 살렸네. 죽어라, 이 괴물아. 아, 와. 살려줘요. 죽었어요. 몸빵하다가. 살려주세요. 죽어가요. 살려주세요. 어. 아, 왜 안 살, 아, 짜증나, 진짜. 왜 안 살려줬어요? 뭐 하는 거예요? 아. 뭐야. 죽으실래요? 지금, 못 가요, 지금. 아니, 지금, 아, 짜증나. 뭐야, 이거 아이템 리셋됐다. 이거 좀 먹고 갈게요. 아, 배고픔 때문에 지금 달릴 수가 없어요. 뭐 하는 거예요? 이말 빠져. 아, 죽어간다. 아, 초코바 먹으면서 달려가야 돼. 아, 바닷가로 나가야 돼, 일단. 짜증나, 진짜.